여러분, 나폴레옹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정복자, 황제, 군인, 천재 다양한 이미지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은 조금 다른 시선으로 보겠습니다. 민주주의의 전파자로서의 나폴레옹을 이야기해보죠. 18세기 말 유럽은 여전히 왕정 중심의 세계였습니다. 왕과 귀족이 통치하고 백성은 세금과 전쟁의 짐을 짊어졌죠. 그러나 1789년 프랑스 혁명은 이 오래된 질서에 파문을 일으킵니다. 인간은 평등하다. 통치는 국민의 의지에서 나온다. 이 사상이 유럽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나폴레옹은 이 혁명의 혼란 속에서 등장합니다. 그는 혁명의 이상을 혼돈에서 빼내어 질서와 효율로 바꾸려 했습니다. 군사적 천재였을 뿐 아니라 행정과 법의 개혁자였죠. 나폴레옹은 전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군대는 이탈리아, 독일, 네덜란드, 스페인, 폴란드까지 유럽 전역을 휩쓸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복은 단순한 영토 확장이 아니었습니다. 나폴레옹은 전쟁보다 더 큰 유산을 남겼습니다. 바로 나폴레옹 법전입니다. 이 법전은 신분이 아니라 모든 시민이 법 앞에 평등하다는 원칙을 새겼고 재산권, 계약의 자유, 종교의 자유를 보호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법률이 아니라 시민사회의 헌장이었습니다. 귀족의 특권이 무너지고 일반 국민이 법의 주체로 등장했죠. 비록 나폴레옹 자신은 황제로 군림했지만 그의 제국은 혁명의 이상을 제도화한 군주제라 할 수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은 정복 전쟁을 통해 유럽 전역을 휩쓸었습니다. 그의 군대는 단순히 프랑스를 위한 군대가 아니라 혁명과 민주주의의 수출자였습니다. 나폴레옹의 점령지에는 봉건제도의 폐지, 신분 특권의 철폐, 평등한 세금, 근대적 행정제도와 법전 도입이 이루어졌습니다. 유럽의 모든 왕족들과 귀족들은 프랑스의 침공보다도 이 변화를 두려워했습니다. 의회의 권한을 강화했던 영국조차도 프랑스의 가장 강력한 적이 되었습니다. 결국 전 유럽의 연합에 의해 나폴레옹은 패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퇴각한 후에도 민주주의의 불씨는 남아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몰락 이후 유럽 각국에서 자유주의, 민족주의 운동이 일어났고 19세기 전반의 민주화 물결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나폴레옹이 권력을 잡고 민주주의를 실현시키는 과정이 순탄했던 건 아닙니다. 나폴레옹 자신은 스스로를 황제로 즉위했고 언론을 통제하며 권력을 집중시켰습니다. 그가 행한 민주주의는 자유의 이름을 빌린 효율적 독재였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민주주의의 기술적 기반은 강화되었지만 그 정신 즉 시민의 자율과 권력 분립은 억압받았죠. 그러나 역사는 역설 속에서 나아갑니다. 권력의 집중은 결국 대중에게 정치 참여의 필요성을 자각시켰습니다.
그 결과 나폴레옹 이후 유럽은 다시금 입헌주의와 국민국가의 길로 향하게 됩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또 다른 이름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프로이센의 철혈재상 오토 폰 비스마르크. 그 역시 나폴레옹처럼 국가 근대화의 주역이었습니다. 하지만 방식은 정반대였죠. 나폴레옹이 혁명과 국민의 법으로 질서를 세웠다면 비스마르크는 왕권과 군대, 산업자본을 이용해 제국을 통합했습니다. 그는 헌법과 의회를 인정했지만 통제의 수단으로 활용했죠. 철과 피로 통일하겠다는 유명한 말처럼 비스마르크의 근대화는 민주를 흡수한 전제주의였습니다. 나폴레옹이 개인의 권리에서 출발한 근대화라면 비스마르크의 근대화는 국가의 힘에서 출발한 근대화였습니다. 두 사람 모두 유럽 질서를 뒤바꿨지만 그 방향은 하나는 시민의 민주주의, 다른 하나는 국가의 권위주의로 달랐죠. 결국 나폴레옹은 완전한 민주주의자는 아니었습니다. 그의 손에 민주주의는 정복의 무기이자 통치의 도구로 쓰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법과 제도는 19세기 유럽의 정치적 DNA로 남았습니다. 그가 만들어 놓은 행정과 법의 틀 위에서 후대의 유럽은 민주주의를 진정으로 꽃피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나폴레옹은 민주주의의 아버지는 아니었지만 그 씨앗을 전 유럽에 뿌린 정복자였다. 전제의 칼날로 민주주의의 문을 연 남자, 그 이름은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시대를 정복한 황제가 남긴 가장 강력한 무기는 법과 사상이었습니다.